무한신성의 썬더볼트 스팅레이 모블리데 마귀어 조립해봤습니다. 볼륨이 피지만큼 들어있고 진짜 어마어마하네요. 네메시스 조립한 뒤에 이 친구도 해봤는데 거의 방식은 비슷합니다. phase 일의 프레임, phase 이의 외장, phase 삼는 가오리와 각종 무장들. 조립감은 좀 뻑뻑합니다. 관절 부분이 뻑뻑해서 돌리면서 끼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그 부분이 또 조립하고 나면 장점이 되는 게 자세 잡고 나면 풀릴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낙지가 될 일은 전혀 없을 것 같다. 장점이자 단점일 것 같습니다. 다만 조립할 때 손이 좀 아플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사출색, 노란색 부분 포인트가 깜짝 놀랐는데 저게 보통 금색으로 코팅돼서 많이 나오거든요. 금색 코팅보다 오렌지 옐로우로 포인트 준 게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. 실린더 부분에도 노란색, 은색으로 돼 있는데 그 부분도 너무 잘 어울려서 나중에 도색할 때 써먹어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흰색이나 남색, 기타 등등 색깔은 요즘 워낙 사출이 잘 나와서 무광 느낌 나는 사출색 고급스럽습니다. 디테일 같은 부분은 너무 많습니다. 원래 레진 만들던 회사답게 엄청나게 디테일을 때려 부어놨는데 이건 좀 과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디자인적인 거에 관해서는 호불호 갈릴 것 같아요. 소체 자체가 반반 컨셉이에요. 어깨나 스커트 색깔이 다른데 그 부분이 선택이 안 됩니다. 무조건 저색으로 픽스해서 조립해야 된다는 거, 그것도 단점일 수 있겠네요. 습식 데칼 같은 경우에도 핑크색이랑 녹색이랑 여러 가지 색깔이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컨셉에 맞게 반반 붙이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라인 데칼 색깔이 엄청 화사하게 나와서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꼭 작업해 주시는 게 좋겠네요. 여러분들 호불호 있을 것 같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특이하네요. 이제 발매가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오래 기다리신 분도 많고 일 차분이 벌써 매진이 됐다는 걸 봐서는 상당히 기대작이고 제가 직접 조립했을 때도 왜 기대작인지 충분히 알게 됐습니다. 사서 후회하실 일은 전혀 없겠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추천 안 할 수가 없네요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!